공주희TV의 공주라고 합니다. 자, 오늘은 요 붐비치 해보겠습니다. 붐비치 뭐 많이 주더라고요. 붐비치 이거 뭐 주니까 많이 많이 주니까요. 빨리 와서 받으시면 좋겠습니다. 어제 리뷰 정도만 하고 끝냈던 것 같은데 코인은 많은데 그게 별로 없어가지고 저장고가 확장이 맞나? 오늘은 제가 두 개로 최대한 많이 이겨보겠습니다. 4레벨이니까 3레벨! 4레벨밖에 없네요. 그럼 4레벨 깨야죠. 일단 핵심 두 개를 이쪽 방향으로 꺼내서 최대한 이거 빨리 부신다. 돈 벌리죠? 시간 될라나? 세 대면 죽습니다. 자, 요렇게 여기까지 깨고 다시 이쪽으로 가서 할 겁니다. 이거 준비해주고 이쪽으로 이동. 제발 지뢰 밟지마. 아, 친구야. 뭐하는 놈들이지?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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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진짜 지뢰만. 그렇지. 아, 안 죽었어, 안 죽었어. 안 죽었으면 됐어. 내 시간이 너무 얼마 안 남았다. 자, 천천히 갑시다. 저기 붐비전사 크로클 느낌이긴 한데 COC죠. COC 느낌이긴 한데 또 COC랑은 다른 매력이 있어서 하다 보면 빠집니다. 게임이 조금 새롭고 신박한 게임을 해보고 싶으면 붐비치 추천해드립니다. 전략 게임 COC랑 맞댈 수 있을 정도로 하다 보면 재밌습니다.
오늘 저는 깨는 방법만 알려드릴게요. 요거는 일단은 될 수도 있는데 일단 이거부터 깨야 되거든요, 무조건. 그래서 그걸 놓고 일단 살면 이기거든요. 저거 쏘니? 거리가 다니? 거리 안 닿죠? 이러면 됐습니다. 설마 다르진 않은 걸로 알긴 하는데. 갑시다. 간단하게 이길 수 있어요. 언제 끝나니? 갑시다. 근데 이제부터 좀 레벨이 달라가지고 죽을 수도 있어요. 당연한 얘기죠. 뭐 안 죽는 게 이상한 건데. 일단 이거 방법, 이거 그냥 무조건 하면 죽는다 보면 됩니다. 이건 깨는 것 자체가 어려울 거긴 해요. 일단은 박격포가 제일 위험하기 때문에 박격포부터 요거 준비 해주고 여기로 이동. 거리가 은근히 안 닿아요. 생각보다 이게 진짜 전략 게임이라서 재미가 있습니다. 요런 거는 그냥 여기로 옮겨주고 요 정도는 이기죠? 아, 그랬다. 잘못 건드렸다. 박격포 건드렸다. 하, 이거 살아야 되거든요? 넌 끝났다. 따이씨. 오. 애들, 애들. 다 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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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 우리 죽어, 우리 죽어, 우리 죽어. 제발, 제발. 얘들아, 안 돼. 살았다, 살았다, 살았다. 끝났다. 이겼다. 아니, 요 빨간색, 요 폭탄 같은 거 던지면 그쪽으로 가고 공격이 더 빨라집니다. 그래서 대충 공략법만 알아왔는데요. 다음에도 뭐 공략법 정도 영상 많이 올릴 것 같습니다. 그럼 안녕.